에베소서를 통해서 배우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나에 대해서 다시 복습합니다. 나는 작은 예수다 그랬습니다. 그죠? 나는 작은 예수다. 그래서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작은 예수다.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의 삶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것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살기만 하면 하나님 그것을 목적하셨다. 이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고, 또 작은 예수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우리 속에 주셨다. 주셨다. 거절하시면 안 돼요. 주셨는데 나는 부족해요. 그러면 안 돼요. 주셨는데 그래서 사용하는 것은 내 책임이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나누기를 원하는데, 또 나는 하나님에게 가장 소중한 재산이다. 하나님이 온 세상은 없어도 괜찮지만 내가 없으면 안 된다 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은혜로 우리는 아들의 나라에 옮겨져서 왕으로 살아, 살아가는 존재다. 은혜의 나라, 아들의 나라로 옮겨져서 왕으로 살아가는 존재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몸을 담고 있는 것은, 우리의 육신이 몸 담고 있는 곳은 사단이 왕노릇하는 세상이다. 그래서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은 사단에게 내 마음을 내어주는 격이 되어서 왕의 아들로 사는 것에 제약이 된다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으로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을 강력하게 거부하고 왕의 아들로 살 것을 주장하고 나아가야 한다 하는 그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내용입니다. 오늘은 왕의 아들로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전에는 우리가 죽었던 존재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이제는 하나님에 대하여 열매를 돌릴 수 있는 그런 대단한 존재로 변화되었다. 아, 그것이 성경의 진리인데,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살아났는데 죽은 줄 알고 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 가보면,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하나님의 생명을 통하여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존재인데, 내 육신이, 세상에 몸을 담고 있는 이 육신이 나를 누구로 안다는 거예요? 세상에, 세상에 살고 있는 존재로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우리를 그런 성도를 가리켜서 잠자는 자라고 불렀고, 하나님 없는 사람, 아무리 애를 쓰고 살아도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사람을 죽은 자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죽은 자들과 함께 누워 있다고 성경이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죽은 시신이랑 하룻밤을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옛날 같으면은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은 같이 잤잖아요, 그죠? 같이 잤는데 요즘은 다 어, 영안실로 다 옮겨가니까 같이 자는 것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리 사랑하던 사람도 숨이 끊어지면은 같이 옆에 붙어 있기가 오싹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죽어있는 시체들과 함께 누워있어도 그것이 오싹하게 느껴지지 않으면은 어딘가 문제가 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똑같은 생활 방식을 가지고 살면서 세상이 전혀 불편하지 않으면은 지금 내가 죽은 자들 옆에 누워 있는 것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세상에 그 믿음으로 사는, 살아가는 과정 속에는 불편함이 있는 것이 정상이고, 내 마음이 힘든 것이, 힘든 부분이 있는 것이 지극히 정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 문제가 없이 잘 생활하고 있다면 내가 죽은 자들 옆에 누워 있는 것과 같다 하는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이야기. 이러한 모습은 세상을 향해서 왕의 아들로 힘을 쓸 수 없는 모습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예수님은 마치 소금이 맛을, 맛을 잃어서 안 믿는 사람에게도 소용이 없는 그와 같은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런 결과 결국은 내 인생의 행복을 느낄 수 없는 그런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답답한 일은 그 자리가 우리의 자리가 아닌데 그 자리에 앉아있는 왕의 자녀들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바울은 깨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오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깨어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기만 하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치실 것이다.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이 너희에게 역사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지만 할 수 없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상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를 짓지 못하시죠. 그거는 우리가 이해를 하죠. 이해를, 이해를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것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지를 강제로 지배하는 것 못합니다. 그걸 다르게 오늘 뭐, 어, 영과 또 육신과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 복잡한데 그건 다음에 좀 이야기하기로 하고, 네. 우리의 영과 우리의 의지, 자유, 자유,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의지를 강제로 지배하는 일을 하나님이 못하십니다. 안 하시는 거죠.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를 지을 때부터 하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사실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왜 따먹지 마라 하시냐, 뭘 약을 올리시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막상 우리가 우리에게 선택권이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의 삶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로만 만들어 놓았다면은 여러분 어떨지 모르겠어요. 야, 너무 좋아. 하나님을 사랑만 하고 사니까 너무 좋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네. 사랑이라는 것은 선택할 수 있는 위치에 있을 때 참된 사랑이 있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다른, 다른 것과 이것을 선택할 수 있을 때 다른 것을 택하지 않고 이것을 선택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이야기죠. 많은 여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을 내 아내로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것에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뭐 멋있어서 우리가 선택하는 거 아니잖아요. 멋있는 것처럼 마음이 뒤집어져 가지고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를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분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우리의 마음을 여러 가지 표현하면 우리의 생각이라 할 수도 있고 우리의 마음이라 할 수도 있고 우리의 자아의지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에요. 그걸 하나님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죽은 자들 옆에 누워있는 것을 일으켜 세우는 일을 하나님은 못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빛을, 빛과 능력을 다 준비해 놓고 있는데 그것은 내가 일어나야만 그 빛이 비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순간 정신을 차리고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 죽은 자들 옆에 혹시라도 내가 누워있다면 즉각 일어나야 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하나 소개했습니다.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한명수 장님 기도하시는 속에서 그 기도 속에서도 나타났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가 못나서만 구원한 것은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구원한 거죠. 그런데 그 사랑하는 이유는 우리가 알 수 없다 그랬습니다. 내가 멋있어서 나를 사랑한 것도 아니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나를 사랑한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단한 유익을 끼칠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나를 사랑한 것도 아니고, 왜 사랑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짧은 머리로 하나님이 왜 나를 사랑하셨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여튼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만은 사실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물을 것이 하나 있다면 왜 나를 사랑하셨나요? 뭐 별 뾰족한 대답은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냥 사랑했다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아이를 사랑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우리 지금 뭐 저기 성, 성엽이랑 또 우리 성정이 보면 그냥 이쁘고 사랑스럽잖아요. 그럼 제가 뭐 우리가 제가 사랑스러운데 이유가 있습니까? 명정이는 안 물어서 사랑스럽고 뭐 찬정이는 잘 물어서 안 사랑스럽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물든 안 물든 <laughs> 사랑스럽긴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를 왜 사랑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렇게 살리시고 나서는 우리에게 삶의 이유를 하나 주었는데 그것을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선한 일을 위하여 너를 불렀다, 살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선한 일이라는 것은 왕의 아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의 아들로 딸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다시 태어났는데 그 왕의 아들로 딸로 사는 삶 중에 중요한 것이 선한 일이라는 거죠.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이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을 통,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더 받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그런 길을 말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선을 행할 수 없다면 그 자리에는 문제가 있는 거죠. 선을 행하는 것 때문에 선을 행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얻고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는 것은 아닌데, 분명히 아닌데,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딸이 선을 행할 수 있는 자리에 서 있지 않다면 그것은 문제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선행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갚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그 사랑의 관계 속에 있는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는 그 생활 방식이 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선한 일을 우리가 도덕적인 관점에서 생각하지 말고 무엇이 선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생각은 항상 선이라 그랬습니다. 그때 항상 선이라는 것은 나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이루어 주신다 그런 뜻은 아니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형통하게 잘 진행된다는 거 아니잖아요. 궁극적으로 내 인생이 행복한 길로 승리하는 자리로 서게 하시는 그쪽으로 이끌고 가는 것이 하나님의 선이다. 그래서 요셉을 감옥에 가둬놓고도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그것을 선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보내시고도 그것을 하나님의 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어도 하나님의 눈에는 그것이 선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궁극적으로 내 인생에, 내 인생을 승리하는 자리에 앉혀놓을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은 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머리의 생각을 나타내는 일들이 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표현해낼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하나님과의 맺어진 관계 속에서 나오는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다른 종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살게 되는 새로운 삶의 방식, 그것이 선이라는 이야기예요. 죄의 종일 때는 진정한 의미에서 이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가능하게 되었다. 가능하게 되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은혜를 베풀고 서로 구원으로 인도하고 서로 섬기며 서로 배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하는 이 일들을 우리의 머리 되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그 생각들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속에 소원을 두고 시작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그것을 완성시킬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이 선한 일이라는 것은 우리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능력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릴 때 이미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이 마음대로 하실 수 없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의지다. 그것을 드리는 것이 영적인 싸움이고 그것을 드리는 것이 내 인생의 승리를 위하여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그 마음에서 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음이 영에 속해 있는 것이냐, 또 우리의 영혼에 속해 있는 것이냐, 뭐 어디에 속해 있느냐 하는 부분들을 이야기하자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다음에 수요일 날 수요일 예배 때 한번 설명을 자세하게 하겠지만, 마음은 어 성경 속에서 이 마인드라고도 했, 번역되기도 하고요, 하트라고도 번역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우리는 마인드라고 할 때는 이성, 어, 이해 이런 것으로 이야기하지만 성경에서 혼용해서 쓰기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원어로 보면은 마음이라는 것을 번역할 때 혹은 심장으로 번역하기도 하고 마음으로 번역하기도 하고 이해라고도 번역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꼭 마인드는 reason이고 어, 또 이제 하트는 그런 식으로만 이렇게 해, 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나 마인드나 하트나 이것의 가장 핵심되는 내용은 우리 인간의 비물질적인 본성에 가장 총체되는 것을 마음으로 부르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의 영과 우리의 영혼과 그 우리 인간이라고 말할 때 그 인간의 가장 중요한 본성의 총체를 가리켜서 마음으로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생명이 거하는 곳이라 그랬고, 그곳에는 내가 그리스도를 받을 것이냐 받지 않을 것이냐 하는 곳이 그곳에서 이루어진다 그랬고, 그것을 드리느냐 드리지 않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주인이 누구냐가 좌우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나중에 깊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본능을 따라서 소명을 따라 사는 사람에 대해서 주님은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본능을 따라 사는 삶은 자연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자연인으로 사는 것은 육신의 생각대로 사는 것이라 그랬고, 그렇게 살면 결국은 마귀의 지배에 내 마음을 열어주는 격이 된다. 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소명을 따라 사는 삶은 영을 따라 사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고, 오늘 말씀을 빌자면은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주신 그, 그 모습을 제대로 따라 살아가는 삶이라, 그리고 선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그 삶을 사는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다. 결국은 인생의 주인으로 왕노릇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의 주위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어떤 삶이 아름다운가? 죽은 물고기가 강물을 떠내려가는 것과 같은 세상과 세상에 속해서 그렇게 같이 흘러가는 삶이 아름다운지, 아니면 살아있는 물고기가 세차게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며 힘들지만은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그 삶이 아름다운가. 이 세상에 사는 삶이 불편한 부분이 있지만은 나에게 주신 그 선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면서 왕의 아들로 딸로 살아가는 것이 아름다운가. 그것은 우리가 본성대로 살 거냐, 옛 본성대로 살 거냐, 새롭게 주어진 본성대로, 다시 말하면 소명으로 살 거냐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질이 좌우되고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좌우된다 하는 사실을 어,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선의 최고의 궁극적인 자리는 복음을 통하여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풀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이 있다면 그것은 복음을 통해서 생명을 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 돌아보고 또 힘을 얻고 격려하면서 거룩한 열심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고 키우는 일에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산자가 되게 하셨는데 우리가 혹시라도 죽은 자와 함께 누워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바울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를 되짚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자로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변화된 바른 모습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선의 궁극적인 모습은 영혼을 살리는, 영혼을 키우는 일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한순교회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이 죽은 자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자가 하나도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에, 은혜의 나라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선한 영, 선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